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지막에 다시 한번 물을 때에 정말 이 말씀의 아멘으로 더 크게 화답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신약 성경 열세 권을 기록했는데 그 마지막 편지로 디모데 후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결혼을 하지 않아서 자식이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낳은 아들 디모데를 믿음의 자녀로, 믿음의 후계자로 생각하고 늘 그를 그렇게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디모데에게 목양을 할 때, 목회를 할 때 어떤 마음과 어떤 자세, 어떤 모습으로 해야 될지를 디모데 전후서를 통하여서 그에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디모데후서 사 장을 통해서 바울은 자기에게 남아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유언적인 이야기를 통하여 아들 디모데에게 신앙과 믿음의 아름다운 것들을 교훈하기 위하여서 이와 같이 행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지금 로마의 옥에 갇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네로 황제로 인하여서 이제 멀지 않아 그가 죽임을 당하게 되고, 그로 인하여서 자기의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간절한 마음으로 아들 디모데에게 이와 같은 마음으로 그의 진실되고 또한 하나님의 직무를 감당함에 있어서 자신이 행한 것처럼 너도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것을 기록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 보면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지금까지 치열하게 믿음의 삶을 살았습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의 부름을 받고 그가 핍박자에서 고문기술자에서 율법을 수호자였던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복음을 전하는 핍박을 당하는 자가 되어지고 그로 인하여 그리스도의 일꾼이 되어졌던 바울의 삶. 그는 삼십 년 시간 동안 다메섹 도상 이후로부터 줄곧 주를 위해 살아왔고 주의 영혼을 구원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하여 잠시도 쉬지 아니하고 자기가 어려운 길과 고난을 당하는 모든 일들을 마다하지 아니하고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삶을 뒤돌아보면 부끄럽거나 후회할 일이 없고 최선을 다해 살아왔던 자신의 삶에 있어서 한 점 부끄러울 것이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사 장 육 절에 보면 팔 절에 보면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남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노니라. 바울은 그와 같은 마음으로 자기의 삶에 자긍심을 갖고 기쁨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천십팔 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늘 이 마지막 주일에 우리 또한 이 한 해를 돌아보면서 어떻게 믿음을 지키고 어떤 믿음의 삶을 살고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께 섰는지를 한번 돌아보십시다. 바울처럼 후회할 것이 없고 아쉽거나 못다한 마음이 없는 그런 후회 없는 삶을 사셨습니까? 아니면 내게 주어진 직분, 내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치 못하며 부끄러운 모습이 있습니까? 어떤 모습이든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내어놓고 우리가 사죄 은총을 통하고 우리의 못다함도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는 복된 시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바울 자신은 자신에게 떠날 시각이 가까웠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의 떠날 시각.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는 떠날 시각은 자기에게 사형의 집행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신이 하나님 앞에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라고 했는데, 이 전제라고 하는 것, 과거에는 관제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 전제라고 하는 것은 제사의 방법 속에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입니다. 민수기 십오 장에 보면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에 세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 첫째는 짐승을 잡아서 그걸 태워드리는 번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운 곡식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하나님께 드리는 소제가 있습니다. 그 번제물과 소제 위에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 포도주를 뿌려서 하나님께 향기를 드리고 하나님께 헌신을 드리는 그런 의미의 전제가 바로 포도주를 붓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것은 결국 바울 자신이 하나님 앞에 자기의 몸을 희생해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생명의 피로 하나님께 전제로 드리겠다고 하는 약속일 뿐만 아니라 그의 삶을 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전제를 통하여 마지막에 그 번제물과 소제물 위에다가 포도주를 부어서 향기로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것이 전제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자신의 삶을 통하여 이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생명의 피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고 하는 뜻입니다. 바울은요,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져보는 게 소망이고 소원인 사람이에요. 근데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자는 유대인들과 같이 또 예수님과 같이 극악무도한 죄인처럼 십자가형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로마인의 자존심이 걸려있고 로마인의 명예가 있기 때문에 단칼에 목, 목배임을 통하여서 처형을 당하는 것이 이 로마의 사람들의 죽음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바울은 자기가 하나님 이와 같이 번제, 전제로 부어지는 자기의 피가 뿌려지고 죽을 날이 다가오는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렵지 아니하고 그것에 대하여 어렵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담대하고 그 날을 사모하고 그 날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기대하고 바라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여러분, 누가 죽음을 이와 같이 담대히 맞을 수 있을까요? 이 땅이 마지막이고 이 땅이 영원한 것이 끝나버리는 것이라고 생각할 때에 죽음은 끝이고 죽음은 돌이킬 수 없는 것이고 죽음은 이별이고 죽음은 영원한 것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죽음 앞에서 절망하고 좌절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죽음 이후에 자기가 주어질 날들과 길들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바울은 낙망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그것을 통하여서 도리어 기다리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떠날 시각이 다가왔습니다. 떠날 시각, 바울이 떠날 시각이라고 하는 이 떠날 시각은, 이 떠나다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세상에 작별하는 날이요, 죽는 날이요, 하나님의 나라에 입성하는 날이요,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 상급을 받는 날이라고 믿기 때문에 바울은 그 떠날 시각이 가까웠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두려워하거나 아쉬워하거나 그것으로 인하여 절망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담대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떠나다라고 말할 때에 헬라어의 뜻 가운데에 네 가지의 단어의 뜻이 있습니다. 이 아나루오라고 하는 뜻인데, 첫째는 무엇이냐면요, 짐승이 멍에를 메었을 때에 그걸 벗어지는 경우. 여러분, 지금은 애완견이 많아서 집에서도 강아지를 키우고 또 가까이 하고 뭐 고양이나 이렇게 가까이 하지 않습니까? 과거의 짐승은 애완견이보다는 뭐 사냥할 때나 또 식용으로 갔을 때에 짐승이 그러면 식용으로 쓰여지는 짐승이 멍에를 벗는 것은 무엇을 상징하겠습니까? 도살을 하거나 그로 인해서 죽을 날이 되었을 때에 짐승의 목줄을 풀고 잡는 것을 상징합니다. 그럴 때 짐승의 멍에를 풀다라고 할 때에 이 떠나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죄수가 쇠사슬에서 풀리는 경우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죄의 값을 다 지불하고 자유의 몸이 되는 일이 있고, 두 번째는 사형으로 말미암아 죽음을 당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울은 자신은 죄의 자유를 놓여지는 죽음이 아니라 이와 같이 사형을 당하는 것에 대해서 죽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항구에 배가 정착을 할 때에 닻을 가지고 이렇게 묶어놓고 있습니다. 근데 떠나다라고 할 때에 그 닻을 풀었다라고 하는, 출항을 해서 먼 길로 나섰다라고 하는 뜻을 할 때에 아나루오라고 하는 그런 뜻을 말합니다. 네 번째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집은 장막입니다. 텐트를 치고 있습니다. 그 장막을 거두어서 떠나다라고 하는 뜻을 갈 때에 장막을 거두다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네 가지를 이야기하듯 오늘 짐승의 멍에를 풀던, 죄수의 쇠사슬을 풀던, 항구에 있는 닻을 풀던, 장막을 거두듯 이 모든 내용의 총체적인 것은 바울의 죽을 날이 다가왔다는 사실. 여러분, 죽음이라고 하는 것이 참 우리 앞에 놓여 있을 때는 힘겹습니다. 하루에 한 번 우리 조현찬 집사님 곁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옵니다. 어제 저녁에 갔더니 강현자 집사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셔요.
조 집사님, 마음 편안하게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 품으로 가. 그곳에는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고 아픔도 없는데 먼저 가 있으면 나도 가고 지훈이도 가고 인애도 가고 다 갈 거야. 근데 그 이야기를 하고 한참 이야기를 하고는 설명을 하고 돌아서는데 갑자기 조 집사님이 강현자 집사님 손을 꽉 잡더래요. 다 그때는 정신이 돌아가고 다 들었다는 이야기. 근데 그 다음에 또 다시 이야기를 할 때니까 수긍을 하고 얼굴이 편해지더라는. 정말 꺼져가는 등불처럼 하루하루 시간이 힘겨워하는 우리 집사님의 모습을 보면서 천국 소망에 대한 믿음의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며 영혼과 심령을 하나님께서 감찰해 주시고 악한 마귀 틈타지 못하도록 그 심령 마음의 영혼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 마음을 갖고 이야기하기까지 강현자 집사님 마음속에는 다 내려놓았어요. 남편을 내려놓고 정말 남편을 살리겠다고 하는 그 욕심도 내려놓고 하루에도 수없는 시간들을 경험하면서 하나님 앞에 남편의 남은 시간에 내가 손발이 되겠다고 하는 우리 집사님의 모습을 보면 정말 육체적으로는 인간적으로 보면 가슴이 아픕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 우리 조현천 집사님의 남은 시간이 언제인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마지막까지 믿음을 지키고 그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고 영원한 생명과 구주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 입성하는 그날이 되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가족들 모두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우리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이 땅을 떠나야 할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이 땅을 떠날 준비를 하고 있는지를 돌아보길 원합니다. 성경은 대문 밖이 죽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언제 우리에게 마지막 날이 다가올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렇지만 그날을 준비하며 후회 없이 부끄러움 없이 우리의 삶을 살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오늘 여기에 세 단어가 있습니다. 싸우고 마치고 지켰으니. 바울의 이 모습을 통하여 한마디로 말하면 다메섹 도상에서 이방의 사도로 부름을 받은 그 사명을 하나님 앞에 다 감당하기 위하여서 싸웠고 지켰고 마치고 지켰다라고 하는 그의 고백을 통해서 한번 따라합시다. 직무를 다 감당했다. 사도의 직무, 복음을 전하는 자의 직무, 주님을 위하여서 자신의 생명을 아낌없이 드리고 헌신했던 그 모든 일을 통하여 주님 앞에 싸우고 달리고 마쳤다라고 하는 이걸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든 보고서를 드리고 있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다고 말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삶이 다름질하는 경주하는 자의 모습처럼 날마다 달려가길 원했고, 또한 그의 삶의 전체에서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 정사와 권세 잡은 악한 영들에게 대한 영적 싸움을 통하여서 이 치열한 전등을, 전투를 행했습니다. 바울은 복음에 전하는 장소마다 수없는 핍박을 경험했고, 수없는 죽음의 고비를 넘겼고, 수없는 매를 맞고 어려움을 겪었던 수없는 시간 동안 그는 그 선한 싸움을 싸움에 뒤로 물러서거나 좌절하거나 두렵지가 않았습니다. 하루는 예루살렘으로 가기 전에 환상 가운데 제자들에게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가면 결박될 것을 알고 올라가지 않기를 소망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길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그 길이 내게 가야 될 길이고 내가 감당해야 될 일임을 알고 결박을 만류하고 그 길을 피해서 도망가려고 요청하는 제자들 앞에서 바울은 도리어 담대히 그 길을 걸어 로마의 옥까지 오게 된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선한 싸움을 싸우기 위하여 비급한 길로 갈지 않았고, 선한 싸움을 싸우기 위하여 육과 정욕을 의지하고 세상의 권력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붙들고 믿음으로 달려온 바울의 삶이 하나님 앞에 당당한 삶이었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삼십 절에 보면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 듣는 바니라. 너희에게도 그런 싸움이 있다고 말해요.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도 우리의 선한 싸움을 싸울 때에 나 혼자만 내 능력과 내 방법과 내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과 능력을 힘입고 끝까지 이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는 모든 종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달려갈 길을 마치고 그랬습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경험하고 그 주님으로 인하여 잘못된 율법의 눈을 벗겨지고 하나님의 영적인 세계를 보고 영안이 열려진 그가 그날 이후부터 잠시도 쉬지 아니하고 힘겹게 쉬지 않고 달려왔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삼 절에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복음을 전하는 일이라면 자기의 생명도 자기의 고난도 자기의 고통도 자기의 아픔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바울은 그와 같이 달려왔습니다. 오늘 그러므로 여러분, 경주하는 자가 마지막 결승전을 앞두고 힘을 다하여서 달리는 것처럼 이천십팔 년 이제 내일 하루밖에 남지 않았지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과 주어진 명령에 최선을 다하여 달리고 주님 앞에 그 달려갈 길을 마칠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히브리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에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것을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오늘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마지막 결승전을 통과할 때에 우리에게 허다한 증인들을 통하여 축복하시며 인정하시며 함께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믿음을 지켰으니. 믿음을 포기한다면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모든 사람들 앞에 자유롭게 부러워할 정도의 인생을 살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믿음을 선택했기 때문에 고난을 겪어야만 했고 배고픔을 겪어야 했고 어려움을 겪어야 했고 핍박을 겪어야만 했고 배척을 당하는 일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와 같은 모든 일들 속에 믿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살고 최선을 다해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믿음을 변치 아니하고 그 믿음을 견고하게 세우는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라고 말했습니다. 주의 말씀으로 힘을 얻고 주의 말씀으로 능력을 얻는 신실한 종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이제 후로는, 앞으로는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를 바울은 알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이제 후로는 바울은 자신이 이제 죽고 난 이후에 어떤 것이 앞으로 되어질 것이고 그런 것들이 나타날 것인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뭘 이야기합니까? 나를 위하여 뭐가 예비되어 있다고요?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킨 자에게 하나님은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운동선수가 자신의 노력과 수고를 통하여 올림픽이든 국제 경기를 나가서 금메달을 딴다는 것은 대단히 명예이고 영광입니다. 그러나 오늘 믿음의 경주를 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의의 면류관을 받는 이것이 최고의 상이고 최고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설 터인데 이 모든 우리들에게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통하여 함께 인정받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인정받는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걸 누가 주느냐고요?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수고했다. 주님이 우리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인정하는 그 상급을 받는 날이 주님 앞에 서는 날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오전에 아홉 시에 교육부 수료 예배가 있었습니다. 고등부부터 그리고 중등부, 유초등부, 유치부. 제가 줄 수 있는 상은 제가 노력하고 수고한 것이 아니라 우리 교사들이 가르치고 아이들을 위해 수고하고 눈물을 흘리고 애쓴 것입니다. 교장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제가 주는 것밖에 없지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서는 날 우리에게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는 그분이 누구시냐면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그 상을 받는 날, 의의 면류관을 받는 그날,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우리에게 기쁠지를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웠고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킨 자야. 내가 너를 알며 내가 너에게 이것을 준비하고 예비해 두었다고 하는 그 의의 면류관을 받는 그날, 우리 모두가 위로받고 사랑받고 행복한 복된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세상의 판단과 저울 앞에, 사람의 그들의 판단 앞에 서는 자가 아니라 의로우신 재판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인정받는 믿음의 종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바울은 나에게만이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믿음의 아들 디모데야 너에게도, 오늘 사랑하는 우리 진주남교회 모든 성도들에게도, 오늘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는 주님을 사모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님 오실 그날까지 우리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의 달리, 길을 달리고 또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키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 일을 감당하는 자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인정하시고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착하고 충성된 종이십니까? 게으르고 악한 종이십니까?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안에 못다한 우리들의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달려온 이것을 통하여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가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부르면 그날, 그날까지 우리의 삶의 경주를 다 감당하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서는 복된 종들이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서 찬송가 삼백육십 장을 찬양하겠습니다.